두 개. 두 개. 어. 이해를 안 하겠어, 내가. 집중하겠어. 자, 집중하겠습니다. 진짜 말이야. 두 개. 두 개. 두 개. 두 개. 두 개. 오든가. 두 개. 두 개. 아. 이게 잘 되네.
아우, 힘들어.
선생님 지금 치는 못 차리겠어. 아. 들어. 그래. 그냥 가면. 들어와. 찍어.
아!
아, 자. 아, 자. 열어서 줄게. 아, 좋다. 레드 맞네. 바로 좋네, 이게. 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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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오.
그렇게, 그래, 계속, 그래. 볼도 잘 치네. 자, 파트너. 자, 파트너. 자, 파트너. 한번 시합 한번 나오고 싶다. 나중에. 에이스 되면은. 에이스 되면 나는 55세 되면은. 어? 들어와! 그래, 주면 졌다! 자, 파트너. 자, 파트너. 와. 가면!
그렇게 해서 에라가 이렇게 안 놓으면 된다. 안 놓으면 이기는 거야. 그러면 저렇게 쳐야지. 이렇게 쳐야지 그래. 그거 안 치면 우승 못 한다니까.
네.
몸에 배겨야 된다니까.
아이고.
어이, 가자. 준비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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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할 거야? 찬스잖아. 준비해라. 준비해라. 야. 오. 오. 앞에서. 앞에서.
빨리빨리 움직이시오. 그렇지. 자세를 잡아야지. 자세를 잡으면서 꼭. 그렇지. 왼손도 같이 해야지. 왼손도. 그렇지. 왜 말고.
우와! 와! 어?
그렇지.
해보자.
그렇지.
튕겨나갔는데?
그렇지.
찍어야지.
이렇게 왼손까지 끝까지 해야지. 그렇지. 해야지. 앞으로.
매치 포인트!
엄청.
매치 포인트! 매치 포인트! 길게! 매치 포인트!
떠버렸어.
매치 포인트!
그렇지. 요거 못 잡으면 세 바퀴.
우와!
그렇지. 뛰기는 싫은 거야.
아유.
준비! 준비! 준비하라고! 그렇게 어줍게 놓으면 안 돼.
네.
있잖아, 이렇게 봐봐. 그런 게 제가 우리가 우와! 우와!
아!
뭐 이게 누구시냐?